펴셨죠? 네, 어머니에게 찬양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제 많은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하나, 하나님께 저희 이렇게 모여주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 아멘.
저희 이렇게 집사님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고 이렇게 목사님도 이렇게 어디로 이렇게 가셨지만 이렇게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할머니 이모도 이렇게 아프신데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 이렇게 이렇게 함께 여기 모여서 이렇게 찬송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예, 이, 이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육 장. 육 장 이모 이십육 오 장.
어, 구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구 페이지.
구 페이지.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교독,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예, 같이 읽어주세요.
듣지도 않고 거두지도 음, 몇 장이지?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는거든 하물며 너희 누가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삼십삼 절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다 아시죠? 들어보셨죠? 이, 이 말씀을 많이 어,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라면 어, 다 들어보셨을 텐데 어, 요즘 참 어, 염려가 참 많은 때입니다. 그렇죠? 뭐 염려가 없었던 날은 없었죠, 사실. 어, 그런데 요즘은 더 어, 정말 좀 많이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 아니라고 해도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참 많은 어, 정말 어, 염려가 있는 정말 살기 그런 힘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우리 중에 어, 사람이 염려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과연? 여기 있는 분들 <laughs> 염려 없는 분들 있어요? 아, 난 염려 하나도 없어. 난 뭐 걱정 뭐 하나도 없어. 그런 분 계세요?
다 했겠지. 다 했겠지 아마.
예. 이거는 예수를 뭐 안 믿는 사람도 그렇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도 어, 저는 다 염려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런 생각이 한번 들어요. 왜 염려가 있을까요? 사람은 왜 염려를 하는 걸까요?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뭐 이, 우리가 염려하는 거 뭐 사실 다 뭐 거기서 거기잖아요. 뭐 대, 굉장한 뭐, 어? 나라를 위해서 염려하는 사람 사실 많이, 네? 어, 요즘 같은 때는 이제 그런 분도 있긴 하지만 어, 대부분 그냥 뭐 건강에 대한 거, 먹고 사는 거, 아이들, 뭐 자녀들을 위한 염려, 뭐 그냥 그냥 평범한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뭐 뭐 도, 뭐 이제 또 회사 다니는 분들은 또 이제 직장 생활, 어, 하면서 또 이런저런 염려가, 공부하는 학생들도 또 공부를 또 열심히 해야 좋은 대학 가고, 좋은 대학 가야 또 좋은, 어, 회사 또 들어갈 수 있고, 그러니까 뭐 아이나 어른이나 염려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럼 염려는 왜 생긴 걸까요? 한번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있는 어린아이가 엄마를 떨어지면 어때요? 불안하죠. 심리적으로 불안하죠. 엄마하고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아이들은 불안해하고 못 견딥니다. 엄마가 옆에 없으면 안 돼요. 근데 엄마 품에 아, 있는 아이는 얼마나 평안한지 몰라요. 왜요? 안정감이 있어요. 엄마 품에 있을 때. 인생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우리의 부모가 누굽니까? 우리의, 우리를 창조해 주신 우리의 부모가 누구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잖아요. 사람이 왜 염려가 생겼냐면 하나님 아버지와 떨어졌기 때문에 염려. 그때부터 염려와 고통과 이런 온갖 우리가 걱정하고 하는 이런 불안한 요소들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것이 원죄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 인생의 고통과 질병과 재난과 이 모든 것이 시작된 원인은, 이 저주의 원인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이, 이것이 성경에서 말해주는 바로 그 복음에, 어, 대한, 어, 가장 기초적이고 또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 우리 인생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마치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 인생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걸 믿든지 마-, 믿지 않든지 그 성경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습니까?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혜를 믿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리고 인생이 어디로부터 왔으며 또 어디로 가는지, 왜 사는지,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 어, 어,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 인생은 이 죄로 말미암아 그 고통이 시작된 것이 결국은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떠난 것은, 떠났다는 것은, 하나님과 분리됐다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게 되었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누구의 말을 들었죠? 마귀의 말을. 마귀의 말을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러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잘못된 선택을 함으로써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과 분리하게 되, 분리가 되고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된 것이죠. 바, 바로 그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게 되었고, 우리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있습니까? 해결할 수 있습니까? 해결할 수 없다는 거죠.
못했죠.
여러분도 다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도 해봤어요. 이 죄 문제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공부를 많이 한다고 해서 이 죄 문제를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이 돈 가지고 죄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어요. 왜? 이것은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 영적인 문제는 영적으로만 해결할 수가 있어요. 배고프면 우리가 밥을 먹으면 돼요. 목마르면 물을 마시면 돼요. 근데 우리 영혼의 문제는 어떤 걸로도 <laughs> 해결되지 않아요. 육, 육, 육신적인 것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하는 거예요. 왜? 우리 인생으로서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 누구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이신 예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우리가 이, 그냥 이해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믿어야 돼요. 믿어야 되는 <laughs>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뭐 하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믿음이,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결코 이 문제로부터 우리는 자유할 수 없고 해방될 수 없어요. 죄의 문제로부터. 고통도 마찬가지죠. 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염려 없게 살, 염려 없이 살기를 원해요. 염려를 가지고 살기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 한번 보세요. 돈이 많다고 행복합니까? 공부를 많이 했다고 행복한가요? 여러분 돈 많고 인기 많고 그런 사람들도 우울증 걸리고 자살하고 왜, 어, 이유가 뭐죠? 만약 돈이 행복의 조건이면, 인기가 행복의 조건이라면, 얼굴이 잘생겨야 되고 이쁜 것이 행복의 조건이라면, 나 그래야지 행복한다면 왜 그런 사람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선택을 예? 대기업 회장들도 옥상에서 뛰어내리고, 예? 얼굴이 너무나 정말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미인들도 자살을 선택하고, 그것이 행복의 조건이라면, 공부를 잘하는 것이 행복의 조건이라면 왜 수재들이 옥상에서, 학교 옥상에서 뛰어내리고 극단적인 선택, 선택을 하고, 절대 인간은 그것으로 행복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으로. 왜? 육신적인 문제가 아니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배고프면 밥을 먹으면 돼요. 해결이 돼요. 예? 빚을 졌으면은 돈이 있으면 돈을 갚으면은 해결이 돼요. 근데 이거는 이 물질적인 문제, 육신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문제는. 무슨 문제예요? 영적인 문제다. 영적인 문제는 사람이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영적인 문제는 영적으로밖에 해결할 수가 없는데, 바로 영이신 우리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이 해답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도, 공중에 날아, 날아다니는 새도 심지어는 걱정하지 않는다, 염려하지 않는다. 들에 핀 꽃들도, 백합화도 염려하지 않는다. 희한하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명 중에서 사람만 염려를 해요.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가 염려하는 거 보셨어요? 길거리 비둘기가 염려하는 거 보셨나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만 염려를 합니다. 왜? 영이 있기 때문에. 영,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럼 이 문제는 영적으로밖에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했던 거예요. 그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아멘. 이 복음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이 사망과 어둠 가운데 있는 소망 없는 우리 인생들에게 너희들 살 길이 있다. 너희들, 너희들 다 끝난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바로 그, 그 기쁨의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로 복음이에요. 그것이 복음입니다. 아, 너희들 마지막 아니야. 너 끝난 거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아, 나 더 이상 소망 없어. 뭐 돈도 가져보고 명예도 가져보고 다 누려봤는데 소망 없어. 그래서 자살을 선택하기도 해요. 왜 그런지, 왜 그러세요? 자살을 왜 할까요? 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아, 더 이상은 이 땅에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죽으면 끝나지. 이 고통으로부터 끝나지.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죽으면, 자살하면 고통이 끝납니까?
결, 결코 아니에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겠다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자살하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선택이에요. 그건 죄입니다. 죄. 자살하면 지옥 가요. 곧바로 그냥 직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고통이 끝난 게 아니라 고통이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 안 돼요. 어떤 절망 가운데서도. 그래서 우리는 이 이러한 잘못된 선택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이 있었는데 제자 열두 명이 있었는데 다들 주님을 결과적으로는 주님이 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때에 다 배신하고 도망갔어요. 다 떠났어요. 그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어떻게 됐죠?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들이 복음의 증인이 되었어요. 그들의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비겁하고 그렇게 죽음이 무서웠던 사람들이 이제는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이 되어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고 순교했습니다. 죽음이 무서웠던 사람들이 죽음이 무서워지지 않았어요. 그 어떤 것도 그들을 두렵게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은 사람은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사람이 다 끝났다고 했을 때 바로 하나님은 시작이에요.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요. 나의 끝, 예수의 시작. 나의 끝이 예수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나, 내, 나로서는 정말, 어, 정말 이제 소망 없구나. 이제 더 이상 이제, 어, 나로서는 뭐 할 수가 없구나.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이런 절망을 경험해 해본 사람이 더 하나님을 진하게 만날 수 있어요. 사실은. 나에게 아직 어떤 여지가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 내 힘으로 조금 더, 어, 할 수 있어. 한번 해보자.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참 제대로 만나는 건 쉽지가 않아요. 사실, 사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이 제자들 배반했던, 예수님을 배반했던 이 열두 제자들, 그들은 끝났다고 생각하고 그들은 나는 이제 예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이제 예수님의 자격, 제자 될 자격이 없어. 그리고 이제 원래 자기의 자리로 돌아갔는데 예수님은 다시 찾아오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 네 힘으로 하려고 했지? 네 힘으로 그렇게 어, 저 주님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주님을 배반하고 떠나도 저는 죽어도 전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호언장담을 했던 베드로와 나머지 제자들도 결국은 결과적으로는 그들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의 힘으로 해봐, 저도 해봤어요. 제 힘으로 제 죄를 이겨보려고 했었고 제 힘으로 의롭게 살아보려고 했고 안 됩니다. <laughs> 결론적으로 안 돼요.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자기 스스로 호흡하고 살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는 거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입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닌가요? 하루하루 이렇게 생명 유지하고 사는 게 내 마음대로 정해지나요? 나 내일, 나 십 년 후까지, 어, 앞으로 십 년 더 살 수 있어. 오 년 후, 오 년까지 더, 오 년 후까지 나는 앞으로 더 살 수 있어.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여기서 누가 있을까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거죠. 결국은 제자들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가룟 유다 한 사람을 빼놓고서는 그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어요. 안타깝게도. 그도 만약에 회개하고 돌이켰으면 열한 제자와 동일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인생이 되었겠죠. 근데 그는 스스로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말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는 기회를 많이 주셨어요. 회개할 기회를 엄청 많이 주셨어요. 마지막 만찬 석상에서도, 마지막 만찬에서도 이, 이, 이 떡을 같이 나와 함께 찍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예수님은 누가 나를, 어, 자신을 팔 것인지 알고 계셨잖아요. 끝까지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근데 가룟 유다는 극단적인 결국은 마귀를 쫓아 그렇게, 어, 잘못된 선택을 했지만 만약에 가룟 유다도 거기서 돌이켰다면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결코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들도 자기 힘으로 그렇게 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나중에는 주님의 부활의 증인이, 복음의 증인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지금까지 살아온 것 내 힘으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살아온 것 같지만 물론 우리가 수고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죠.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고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사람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새들도 염려하지 않는다. 들의 백합화도 염려하지 않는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믿음이 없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으로 주님께서는 이런 그냥 눈에 보이는 것들, 먹고 마시고 입을 것 이런 거 염려하는 사람들을 믿음이 없는 사람으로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책망하셨어요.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다 아신대요. 우리 염려를 아셔, 아시나요? 모르시나요? 우리가 무엇을 고민하는지 무엇을 염려하는지 다 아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예요. 그래서 삼십삼 절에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먹고 마시는 거, 눈에 보이는 거 이런 거 구하는 그런 이방의 사람들, 이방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처럼 눈에 보이는 거 이런 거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 거 아니에요. 이 온 만물이 다 하나님 아버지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공-, 필요를 다 아시기 때문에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마치 엘리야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했을 때 그렇게 까마귀를 통해서 시시때때로 공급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우리를 이렇게 먹이시고 입혀주셨지만 항상 하나님은 까마귀를 예비해 놓으셔요. 아멘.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아세요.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아멘.
아멘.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을 가져라. 너희 하나님 아버지, 공중에 나는 그런 하찮은 정말 어? 그런 피조물, 피조물들도 너희 아버지께서 다 입히시고 먹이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너희, 너희일까 보냐. 그래서 우리는 어, 염려를 이제부터는 기도로 바꿔야 됩니다. 아멘. 무슨 염려가 생기면 기도하세요. 성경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감사와 기도와 간구와 감사함으로 너희 아버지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어, 사람이 어, 염려 없이 살아가는 것 쉽지 않죠. <laughs> 염려가 들어오는데, 근데 그 염려를 기도로 바꾸란 말이죠. 기도를. 그리고 이제는 내가 구할 것, 내가 필요한 것 먼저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요. 하나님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이런 말을 하면 좀 그렇지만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공급해 주시는지. 아멘. 이런 믿음이 우리 안에 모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복음은, 복음은 너무 좋은 것입니다.
아멘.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이 죄 문제, 사망과 정말 온, 온갖 이 정말 고통과 저주와 정말 불안 가운데 살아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뉴스에 다 안 나와서 그렇지 미국은요, 최근에 독감으로 만 팔천 명이 죽었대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바이러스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도 전 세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 모르잖아요. 지금도 전쟁과 기근과 어려움으로 인해 가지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상대도 안 돼요. 우리가 몰라서 그런 거죠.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두려워하지 맙시다. 죽으면 천국입니다. 이 고통 많은 이 이런 정말 갈수록 불안해지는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뭐 오래 살면 뭐합니까? 차라리 눈물도 없는 고통도 없는 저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우리가 안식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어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사역을 계속 멈추지 않고 어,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여기 와 있는 것이고, 제가 만약에 두려움이, 죽음이 두렵고 질병이 두렵고 그러면 여기 왜 어떻게 오겠어요? 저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아, 죽으면 천국 아닙니까? 뭐가 걱정이에요? 예배 금지하는 것도 솔직히 저는 조금 어, 좀 안타까워요. 뭐가 무서워서 죽으면 주님 나라 가면 되지. 이 세상에서 뭐 이렇게 오래 살라고. 여러분, 오래 살아봐야 죄만 짓습니다. 예. 우리가 좋은 일하고 살아갑니까? 오래 살아봐야? 나쁜 짓만 하고 살아가잖아요. 인간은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나쁜 짓, 나쁜 거밖에 생각 안 해요. 이 성경에 그렇게 기록돼 있어요. 죄가 관영, 관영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노아의 홍수 때 다 멸망한 거예요. 노아의 여덟 가족만 남겨놓고. <laughs> 그렇지 않아요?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르게 사는 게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가치 있게 사는 게 중요합니다. 아멘.
아멘.
예, 주님의 이름으로 어, 축복합니다. 예, 정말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사람, 우리 믿는 사람들이 먼저 본이 돼야 됩니다. 예수 믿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죽음과 사망 권세를 이기신 우리 주님, 부활할 것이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믿는 자녀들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제가 기도하고 어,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음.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음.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를 어, 정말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지만 소망을 잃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어, 우리를 이 코로나 바이러스 어, 위험으로부터도 건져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어, 이런 정말 작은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움츠려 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담대하게 또 주님 어, 때로 어떤지 어찌 못하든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용사들, 믿음의 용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음. 할렐루야. 음.
주님, 어, 먼저 주님의 나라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주님 입을 것 이런 것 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주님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남은 인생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어머니도 남은 생이 더욱더 주님 복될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힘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와 하나님 이곳을 축복하여 주십시오. 이 장소를 통해서 정말 주님을 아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이곳을 주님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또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사역자들을 그렇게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신 은혜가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 가운데, 우리 사역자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또 이 사역에 동참하는 우리 프레이포유의 모든 사역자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 예, 예배를 마쳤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